대만판 사드 톈궁-3 미사일 기지 17곳 추가 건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안보 우려가 커지고 있는 대만이 대만판 사드인 톈궁-3 미사일 배치를 위한 기지를 추가 건설할 것으로 알려졌다. 24일 자유시보는 대만군이 대만 전역에 톈궁-3 미사일 거점 17곳을 설치하고 연생산 능력을 49기에서 96기로 확대할 계획이라고 군 관계자를 인용해 보도했다. 대만군은 해당 시설을 2026년에 완공할 것으로 알려졌다. 대만이 300억 대만 달러를 들여 자체 개발한 톈궁-3 미사일은 탄도미사일을 요격하기 위한 고고도 대공미사일로 대만 섬 전체를 요새화하는 고슴도치 전략의 핵심 무기로 꼽힌다. 이 관계자는 지난 1년간 국책방산연구소인 국가중산과학연구원이 톈궁-3의 실탄 사격 평가를 집중적으로 실시했다며 주요 목표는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 것으로 최대 요격 고도는 70km로 설계됐다고 말했다. 그는 현재 목표는 톈궁-3의 성능을 사드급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것이라고 덧붙였다. 또 다른 군 관계자는 대만 남부 가오슝, 타이난, 핑둥, 타이둥 등지의 슝-2, 슝-3 초음속 대함미사일을 운용하는 시설을 설치하고 있다고 전했다. 대만이 국방시설을 확충하는 것은 최근 중국군이 대만 해협에서 잇따라 군사 도발을 강행하고 있는 데 따른 것이다. 대만 국방부에 따르면 전날 오전 젠-16 전투기 4대, 카-28 대잠 헬기 1대 등 중국 군용기 5대가 대만 서남부 방공식별구역에 진입했다. 20일에도 중국 군용기는 6차례에 걸쳐 대만 서남부 ADG에 진입했다. 한편 대만 정부는 안보 위협이 고조되자 향후 5년간 2,400억 대만 달러를 추가 투입해 국방력을 강화한다는 계획이다. 신정은